동두천시의회는 지난 사월 십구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 십 일간의 일정으로 제삼백십일 회 동두천시의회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임시회에서 동두천시의회는 집행부에서 제출한 이천이십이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, 동두천시 회계관계공무원 재정보증 조례 폐지 조례안, 동두천시 지역자율방재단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여덟 건의 안건을 심의 가결했습니다. 아울러 동두천시의회는 제팔 대 의회의 시작과 함께 시민들에게 약속한 초심을 잊지 않겠다며 임기가 끝나는 그날까지 시민의 목소리에 깨어있는 의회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.